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지금 오 거래일 연속 하락이 나오면서 굉장히 약한 모습이고요. 얘가 그림이 좀 이쁘려고 했으면은 기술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기나긴 하락 추세의 상단을 힘있게 뚫어줬고 안착하는 국면에서 돌파, 그리고 안착하는 구간에서 이런, 이런 식으로 돌아 나갔어야 좀 그림이 예쁩니다. 근데 어, 중요한 지지 포인트라고 봤던 이천사백 포인트 있죠. 여기 한 번, 두 번 쌍바닥 만들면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최소한 여기 백이십일 선 아니면 다시 여기 추세 상단까지 밀릴 가능성이 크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일단은 오 거래일 연속 하락이 나오면서 백이십일 선 구간에 왔는데요. 인간적으로 여기서는 하루 이틀은 반등이 좀 나와줘야 맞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요. 반등이 나왔다가 이런, 이런 식으로 다시 가면서 이렇게 박스권 흐름으로 진행이 될지 아니면은 뭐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올지는 다음 주 뭐 십이월의 운명을 결정지을 이벤트죠. 물가지수 발표와 에프오엠씨 회의, 어, 이 결과에 따라서 음, 뭐 좋게 나올지 안 좋게 나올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좋게 나와서 시장이 반등할지 아니면은 그 뭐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밀어버릴 수도 있는 거고요. 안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을 올릴 수도 있는 거고 그대로 밀어버릴 수 있는 거라서 결과도 모를 뿐더러 우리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의 세력들이 시장을 어떤 방향으로 가져갈지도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아, 우리 개인들이 알 수 있는 <laughs> 부분은 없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리스크 관리뿐입니다. 어, 어떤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는 뭐 최대한 비중 좀 줄여놓고 이벤트 후에, 음, 어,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보고, 왜냐하면 다음 주 이벤트 기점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남은 연말에 시장의 단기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연말이 되면은, 어, 조금 이제 시장 분위기 자체가 좀 어수선한 국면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증시는 금투세가 유예가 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음, 뭐 리스크 관리 해놓고 이번 테, 이번 다음 주 이벤트 기점으로 뭐 이런 어떤 뭐 바닥권에서 나왔던 이런 폭발적인 시장의 상승이 나오기를 기대하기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무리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과가 뭐 좋게 나오더라도 저는 그냥 뭐 이런 뭐 박스권 행보 안에서 크게 뭐 이런 어떤 급등이 나오기는 지금 분위기상은 조금 힘들지 않겠느냐. 그렇다라고 하면은 뭔가 좀 뭐 이벤트에 자꾸 뭐 베팅을 하는 것보다는 <clears throat> 리스크 관리를 해놓고 어, 이벤트 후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나서 다시 매매 전략을 짜는 게 어, 현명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이제 상승, 어, 분명한 상승장에서는 어떤 중요한 뭐 변곡이나 이벤트를 앞두고 자꾸 긍정 회로를 돌렸을 때 사실은 뭐 좋은 판단이 되기도 합니다. 아, 근데 지금은 분명히 아직까지는 하락장을 벗어나고 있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장 때처럼 자꾸 뭐 리스크 관리 대, 어, 이렇게 비중 조절 해놨는데 시장 반등하면 어떻게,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라고 하면 이 하락장에서는 계속해서 깨질 수밖에 없는 거겠죠. 어, 이제 다시 상승장으로 돌아서면 그때 가서 상승장에 맞는 어떤 뭐 리스크 관리, 하락장에 맞는 리스크 관리, 이렇게 조금 자유자재로 좀 변환을 줄 수 있는 그런 냉철한 투자자가 돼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여기 추세의 상단을 요때 뚫어놨거든요. 힘들게. 음, 뚫어놨고, 아, 여기서 갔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다시 힘들게 뚫어놓은 추세 상단 안으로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고, 다시 아, 이렇게 박스권 플레이를 하겠다는 뜻이구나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아, 이렇게 박스권 플레이를 하다가 레벨업을 시켜서 지금 이렇게 박스권 플레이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여기 지지받았던, 어, 요 구간에서 칠백십 포인트 정도 되거든요. 음, 여기서는 지지가 일단은 좀 일어났는데요. 일단 뭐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에, 뭐 갈 것 같지만 어떻게 될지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를 만약에 깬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흐름이 조금 아, 뭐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 근데 뭐 무조건 여기를 딱 깬다라고 해서 아, 박스권 깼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어, 여기 돌파가 나왔던 구간이 또 여기기 때문에, 예, 돌파가 나왔던 구간은 여기고 이제 지지받았던 구간은 여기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한 칠백 포인트 정말 많이 좀 잡아줘도 칠백 포인트는 깨지 않아야, 어, 뭔가 지금 이 추세를 돌리는, 어, 구간 안에서의 흐름으로 이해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칠백까지 깬다 그러면은, 어, 다시 이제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이번 주 남은 뭐 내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특히나 뭐 이벤트가 굉장히 좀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럼 테마랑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뭐 모든 <laughs> 참여자들이 이제 위메이드만 보고 있을 것 같거든요. 뭐 아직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봅니다. 이게 지금 상한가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체결은 밑에서 그냥 일, 이 퍼센트에서 시키고 있는데 이게 허매수로 계속 장난질을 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아직은 결과가 뭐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저희도 뭐 제가 방송에서는 위메이드를 뭐 한 요 정도까지는 공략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기대감이 있으니까 기대감으로 변동성이 나올 때 매매하고 크게 슈팅이 한번 나오면 그때 이후로는 매매를 안 할 것 같다라고 멘트를 뭐 좀 드렸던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 이후로는 크게 먹을 거리는 일단은 없죠. 음. 그리고 뭐 혹시라도 뭐 요런 어떤 결과 홀짝 베팅 하시는 분들은 뭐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만 위메이드가 좀 좋게 결과가 나와주길 바라는 게 뭐냐면, 얘가 또 뭐 안 좋게 나와서 시간에 하한가 가고 그러면 게임주들이 또 영향을 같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때 당시 게임주들이 다 같이 떨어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좀 결과가 잘 나와서 게임주들도 반등이 좀 잘 같이 내일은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뭐 게임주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오면 내일 어찌됐건 뭐 지수도 좀 좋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좀 보고는 있는데, 음, 결과가 좀 잘 나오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런 어떤 결과에 베팅하는 홀짝 베팅은 한 번, 두 번 운이 좋아서 먹다가도 한 번 딱, 어, 틀어지면은, 음, 먹은 것보다 더 다 토해내는 경우가 정말 태반이니까 요런 거는 초보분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본인이 어떤 홀짝 베팅에 대한 경험치가 있고 기준이 있어서 하시는 거는 상관없죠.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거라면은 뭐 맞고 틀린 기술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함-, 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거라면 그 어떤 기법도 매매도 다 맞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본인의 기준이 없고 그냥 단순히 운에 기대어서 혹은 매매하다 보니 물려서 음, 요런 이제 홀짝 베팅을 하게 되는 경우는 정말 한 번, 두 번, 뭐 세 번도 맞을 수 있지만 결국은 언젠가 한번 그 틀렸을 때 대응 못하고 마이너스 뭐 이십, 삼십 내려가는데도 물타기 하고 이러면서 그냥 계좌가 망가지는 경우가 태반이라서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일단 뭐 살펴봐야 될 게 오늘 별, 어, 이상하게 악재가 되게 좀 많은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지금 한동훈 관련주들의 악재가 좀 어제 방송 끝나고 좀 나왔죠. 그래서 저도 물론 한동훈 관련주들을 오파스넷 처음 이렇게 상승 나오던 때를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분명히 기억을 하실 거기 때문에 어 이거 인물이 너, 오랜만에 정치 테마주가 움직이는데 이 한동훈이라는 새 인물이 굉장히 매력적이다. 그래서 뭐 항상 이 세, 정치판에서 새 인물이 등장하면은 어, 이 인물은 뭐 정치를 할 생각이 뭐 전혀 뭐 없는데 자꾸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에 의해서 지지도가 올라가는 요런 그림이 사실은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어 뭐 정치 테마주가 되기도 하거든요. 음 예전에 뭐 윤석열 지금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이거 굉장히 좀 좋다. 재료도 좋고 어 쉽게 죽을 것 같지는 않아서 매매를 좀 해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 저는 아마 한 여기까지 정도 매매를 하고 이 이후로는 조금 아, 안 쳐다봤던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피날레 슈팅이 어제, 어, 엊그제, 어제 엊그제 이렇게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살짝 이제 고점이 나오는 모습을 일단 보였는데, 오파스넷에서 그치지 않고 종목들이 순환매를 이렇게 이제 확산이 됐죠. 어, 그러면서 오리콤이나 뭐 금비, 뭐 노을 이런 애들이 음, 급등이 좀 나와줬고, 저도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봤으나 단기적으로 조금 이제 고점인 것 같기 때문에 눌림을 기다려보자, 아, 눌림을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일단 드리면서, 하나의 전제는 당연히 말씀을 드렸죠. 한동훈 뭐 장관이 나는 정치할 생각이 없다라거나 아무튼 뭐, 어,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전제하에 눌림이 나온다라면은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방송 끝나고 저녁에 바로 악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어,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이 뉴스라는 것을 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잘 아시잖아요. 음, 우리가 물론 이제 뭐 섹터 종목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야 매일 이렇게 뉴스 체크까지는 할 필요는 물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같이 뭐 테마주나 어, 요런 이제 수익 매매 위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이 뉴스 체크 재료에 대한 뭐 추가 호-, 호재나 악재가 없는지는 정말 매일매일 체크하셔야 됩니다. 저는 솔직히 두 번 체크하거든요. 장중에 뉴스 있는 거 체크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이제 뭐 밥 먹고 방송 찍고 밥 먹고 운동 갔다가 이제 와가지고 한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한 시간 정도는 무조건 저녁 타임에 다시 한번 뉴스 뭐 있는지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뭐 여섯 시 뭐 반이나 일곱 시부터 한 여덟 시까지 또 무조건 뉴스 새롭게 나온 거 없는지 또 체크하거든요. 사실은 요 타임 뉴스 체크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자고 일어나는 동안에 어 이제 미국 증시가 열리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됐는지 봐야 되고, 어떤 뉴스가 또 추가로 나왔는지 봐야 되고, 그러면서 어 전일 내가 매매 전략을 어느 정도 짜놓고 다음 날을 준비를 하긴 하지만, 장전에 이 뉴스 체크를 하면서 거의 또 어제 짜놓은 거에 대해, 어, 짜놓은 것에 대해서 또 수정 보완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뉴스 뭐가 나왔는지에 따라서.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이렇게 되면은 큰 악재입니다. 뭐 그냥 어 장관 역할에 이제 최선을 다할 것, 거기다 당에서도 그렇게, 그렇게 이제 뭐 부정적인 입장을 좀 밝혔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단기적으로 재료 소멸에 가까우, 가까운 악재라고 봐야 돼서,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지금 한동훈 관련주를 가지고 어제, 어제 가지고 오버나이트를 했고, 이 뉴스를 보고 아침에 일어나신 분과 장을 맞이하신 분과 뭐 이렇게 홀딩 해놓고 술 한잔 먹고 이제 아침에 눈 비비고 일어나서 뭐 회사 출근하신다라고 가면서 이제 뭐 뉴스 체크 많이 못하고 이렇게 장 대응하신 분들의 에, 대응은 차이가 크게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뉴스를 받고 아, 악재네, 이렇게 되면은 다음날 바로 좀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고 내가 시뮬레이션 해놓고 보면은, 예를 들면은 오리콤 같은 경우는 물, 물론 이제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차익 실현 했으면 될 거고, 뭐 다른 종목들 뭐 노을 시가가 마이너스 이 점 칠일 퍼센트고요. 오파스넷은 시가가 마이너스 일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이게 어제 이제 아, 요 뉴스는 오늘 이제 오전에 나온 건데, 어제 저녁에 이미 어, 한동훈 차출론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기사가 나왔어요. 밤에 보시면 요건 열한 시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시가에 충분히 희망으로 돌리지 말고 대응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뭐 저도 저희 정회원방도 한동훈 관련주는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 뭐 세력들도 잘 올려놨다가 이렇게 이제 뉴스 체크 되면서 그냥 뭐 털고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제 뉴스 체크 제대로 못했고 아침에 뭐 이래저래 업무 보신다라고 조금 바쁘게 됐을 경우에는 어, 시가가 일단 뭐 그렇게 나, 마이너스 이 점 칠인데 왜 이렇게 떨어지지? 라고 그냥 조금 허둥지둥 되다가 보면은 마이너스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가면서 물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뉴스 체크가 참 중요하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원래 이게 주식이라는 게 A라는 종목이 어 뭐 오 분 전까지는 뭐 쳐다도 보지 않을 주식이었는데 뉴스 하나 때문에 어 최고의 주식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오 분 전까지, 일 분 전까지는 이 종목을 매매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뭐 뉴스 하나, 뭐 움직임 하나에 뭐 절대 손도 대지 않을 종목으로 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일 분, 십 분, 한 시간, 하루, 일주일 만에 급격하게 변하는 뭐 시장이기 때문에 주식은 진짜 예전에도 뭐 그런 말씀 드린 적 있지만 똑똑한 사람이 주식 절대 잘하는 거 아닙니다. 엉덩이 무거운 사람, 음, 진득하게 그 남들은 다, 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정말 꾸준히 성실하게 어, 해내는 그런 사람들이 주식을 저는 잘 결국은 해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이제 뭐 김동연 관련주도 같이 죽어버렸고요. 이낙연 관련주는 제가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뭐 요때도 한번 드렸고, 그러니까 조기 복귀설이 나오면서 기대감을 가지면서 올라온 건데 이제 내년 유월인가요? 칠월로 뭐 당초 예정대로 그냥 조기 복귀하지 않고 복귀하겠다라고 이제 일축해버렸기 때문에 얘도 재료가 소멸된 거예요. 어, 그래서 얘들, 얘들도 뭐 눌림 나왔다라고 해서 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한동훈, 김동연, 이낙연 죽어버리니까 오늘 새롭게 유승민 관련주인 대신정보통신이 올라왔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유승민 관련주가 가장 리스크는 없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지금까지 뭐 계속 정치를 해오고 있는 분이고, 뭐 앞으로도 뭐 갑자기 어, 난 정치판 떠나겠다라는 것보다는 뭐 계속해서 활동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올라온 뭐 대신정보통신이나 다시 또 안철수 관련주들이 또 밑에서 꿈틀꿈틀 대고 있죠. 그래서 뭐 정치 테마주는 안타깝지만 어 이렇게 굵직했던 새롭게 인물로 올라왔던 한동훈, 뭐 김동연 이쪽 죽어버리고 약간 이제 고인물 테마주라서 새로운 인물에 비하면 시세가 조금 많이 날 것으로 기대하긴 힘든 유승민 관련주랑 뭐 안철수 관련주가 일단은 새롭게 좀 올라오는 모습이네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유승민 관련주 대신정보통신이 차트는 나쁘진 않네요. 일단 이제 지지율을 좀 봐야 되겠죠. 지금 뭐 나경원에 이어서 이 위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요거 조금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라도 뭐 일 위로 올라간다든지 이렇게 되면 또 추가 기대감을 가질 수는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애플카도 악재가 좀 나왔었죠. 어, 이제 자율주행 차, 완전 자율주행은 좀 포기도 하, 한, 포기한다는 것도 있었고 이천이십육 년으로 연기한다라는 뉴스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방송에서 애플카 관련주들이 이상하게 여기서 자꾸 움직임이 이렇게 뭐 흐름을 좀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 같이 느껴진다라는 말씀도 좀 드렸었고, 이천 아니 그 십이, 십이월이죠. 예, 십이월에 뭐 애플카 프로젝트 팀 뭐 재구성한다라는 이슈도 있어서 일단은 좀 지켜볼 만은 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방송에서 뭐 그냥 추적해보자, 지켜볼 만하다 이런 정도 말씀드리는 것들은 제 뭐 저도 그렇고요, 저희 정회원방도 그렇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지켜만 보는 겁니다. 뭐 이거를 제가 매매를 하지 않았고 저희 뭐 정회원방에서도 뭐 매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제가 그 정말 이 정회원방을 오랫동안 운영하면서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제 수익도 잘 내드렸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악재를 안, 이렇게까지 안 맞을 수 있지? 이런 면에서는 저는 진짜 조금 자신하는 면이 사실은 있거든요. 그만큼 제가 뉴스 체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긴가민가 하고 뭔가 좀 찝찝할 때는 무조건 매도하고 보는 게 제 습관이라서 그러다 보면은 악재를 많이 피할 수가 있고요. 또 정말 많이도 말씀드렸지만 징백 종목을 제가 웬만하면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환사채가 있는지, 전환사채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 행사가 가능한 기간인지까지도 제가 체크를 하고 종목들을 매수를 하기 때문에 뭐 요거 하나는 조금 자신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십 년 가까이 일하면서 어, 뭐, 뭐 상폐 뭐 이런 건 당연히 당해본 적이 없고요. 거래 정지를 딱 한 번 당해봤나? 예전에 시노펙스인가? 근데 이것도 뭐 사유가 좀 애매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달 정도 매매 저-, 거래 정지 한번 당해본 거? 어, 요거 빼고는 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네요. 요 뭐 한 구월 사일에서 이십칠일이니까 조금 한 달 안 되겠네요. 예, 아무튼 여기서 뭐 눌림목 들어갔다가, 근데 기가 막힌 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요때 여기서 눌림목 들어갔다가 이거 뭐 이상한 사유였어요. 저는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은 거의 뭐 백 퍼센트 의심의 여지 없이 거래가 이제 풀리게 되는 그런 거였는데, 여기선가 매매했다가 여기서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이 퍼센트인가? <laughs> 정확히 기억나요. 제가 와, 소름 돋았다. 야, 진짜 냉철하게 잘 팔았다 싶어가지고 이때 이제 저희 뭐 고객님들도 와, 미쳤다라고 <laughs> 말했던 그런 매매인데, 아무튼 이게 뭐 일, 이 년 하면서 요게 아니라 제가 이 일을 거의 지금 구 년 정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구 년 동안 딱 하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제가 얼마나 이 뭐 종목 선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심혈을 기울이고 매수를 할 때도 이게 혹시 정말 혹시라도 뭔가 악재가 나올 게 있을까 그런 거 정말 깊이 고민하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방송에서 훑듯이 지나가면서 그냥 공부해보자, 추적해보자, 지켜보자 라고 하는 종목들을 너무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도 어 막 이제 음 그렇게 좀 매매하시기보다는 제가 뭐 이렇게 방송하다 보면 어, 이 테마는 이 종목은 매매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최소한 이 정도 멘트는 좀 드려야 조금 그래도 접근해 보신다든지 그렇게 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애플카도 오늘 좀 악재가 나오면서 어, 또 하락했고, 애플 엠알 기기인가요? 글라스 있죠? 그것도 출시가 뭐 연기됐다 그래가지고 조금 그랬고, 얘네는 이제 그 최근에 인동 첨단 소재가 리튬 조망권을 이제 확 획득했다는 소식 때문에 얘네가 좀 움직임이 있었다가 반등이 없이 이제 살짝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서 어 이게 오늘 오후에 나온 뉴스거든요. 이제 최근에 포스코엠텍도 아르헨티나 리튬 호수 관련해가지고 관련성이 없다라고 나오면서 하락이 좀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혹시라도 이런 거 뭐 눌림이 뭐 반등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의문을 갖는 뉴스가 일단 좀 나왔기 때문에 인동 첨단 소재 관련주들도 어 뭐 적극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조금 의문을 가지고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뉴스 지금 뭐 조금 많이 안 돌아다니더라고요. 뭐 뉴스 나오고 종목들이 크게 막 밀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요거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보시면은 어 이미 아, 세력들은 한탕 해먹고 그냥 나갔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죠. 경동도시가스도 그렇고 뭐 엠디에스테크도 그렇고 탑머티리얼도 그렇고요. 저는 얘네는 지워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그리고 뭐 위믹스도 오늘 재료 소멸이었고, 카카오 먹통 사태 뭐 재발 방지 대책 공개가 오늘 있었는데요. 모아데이터도 오늘이 이제 재료 소멸이니까 어제까지만 매매해주면 되는 거였겠죠. 물론 이제 얘는 원체 끼도 좋고 오늘도 보면은 무증 관련 종목들이 잘 가서 뭐 또 흐름 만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일단 얘는 좀 뭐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뭐 있는 테마들 중에 그나마 진짜 볼 게 없는데 그나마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쪽이 화장품이 아니겠느냐라고 제가 어제 멘트를 좀 드렸는데요. 오늘 뭐 지금 세화피앤씨 시간에서 또 오르고 있고, 뭐 한국화장품도 오늘 상승이 나왔고요. 뭐 연우 큰 상승 나왔고, 뭐 코리아나 뭐 제가 그래도 요 정도는 음 잘 좀 맞췄던 것 같네요. 아무리 봐도 지금 화장품 관련주 제외하면은 뭐 진짜 뭐 볼 게 없다라고 생각을 좀 했었어서, 그러니까 기대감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떤 기준봉을 뽑고 얘가 추가적으로 뭐 기준봉이 나왔기 때문에 한두 번의 반등은 줄 수는 있겠지만 이 한두 번의 반등을 우리가 먹기 위해서 들이대기보다는 그렇게 되면 진짜 말 그대로 삼, 사 퍼센트 단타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물론 고수분들은 이러, 이걸로도 이제 계좌가 변하지만 이제 초보분들, 직장인분들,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매매 하기가 어렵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단기 스윙, 스윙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그러려면은 기준봉이 나왔다가 눌렸다가 이 차 파동으로 넘어갈 수 있어야 되고, 일 차 파동 후에 이 차 파동까지 넘어갈 수 있는 애들은 무조건 추가적으로 기-, 가질 수 있는 기대감이 존재하느냐 없느냐에 따라 갈리는 거니까 우리는 그것만 중요시 보면 돼요. 이 테마가 추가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 있나? 없나? 어, 그것만 판단하면서 접근하면 되는 거죠. 아무튼 화장품 관련주들은, 어, 추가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고, 좀 중국이 코로나, 어, 이제 제로 코로나를, 제로 코로나를 이제 완화를 하-, 하는 방향으로 좀 가고 있죠. 음, 근데 일단은 이렇게 되면서 뭐 화장품 관련주들이 일단 시세가 낮고요. 어, 얘네들이 뭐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또 시세 나고 단기 고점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는데, 아, 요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냥 저만 하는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야, 중국이 with 코로나로 간다, 만약에 얼마나 이제 방역을 완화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라는 것은 중국 인구가, 어, 정말 십사억 명 중에 한, 한 칠십 퍼센트 잡아야 되려나요? 아무튼 뭐 대충 한 십억 명은 코로나에 걸려야 이게 이제 뭐 면역이 일어나서 끝이 난다라고 본다. 중국 인구가 뭐 십억 명이 걸린다. 그럼 얘네들이 뭐 해외여행도 다니고 뭐 그럴 건데, 또다시, 어, 중국발로 인해서 코로나가 또 재유행이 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laughs> 생각도 좀 제가, 어, 그냥 뭐 그냥 상상을 좀 해봤어요. 그렇게 되면서 또다시 뭐 코로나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직까지 뭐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그냥 <laughs> 요런 상상도 좀 해본다, 어, 이런 말씀 좀 드리는 거죠. 근데 뭐 실현 불가능한 얘기는 또 아닌 것 같고, 혹시라도 어, 그렇게 좀 진행이 되는지 잘, 어, 좀 지켜볼 필요, 뉴스를 체크해 볼 필요는 있겠다. 음. 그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뭐 재벌집 막내 아들이 이제 또, 어, 주말 방영을 앞두고 목요일, 금요일, 내일이랑 내일 모레죠. 반등이 혹시 조금 나오는지, 예, 뭐 그 정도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래몽래인이 뭐 이십일선에서 일단은 좀 지지 테스트가 나왔고요. 조금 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 아, 뭐 그런 생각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반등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재료가 어 십이월 얘가 어 수소법 개정안 시행이 있는데요. 얘가 지금 십 일인가 십 일인가 말이 좀 다르더라고요. 뉴스도 아주 그렇게 정확하게 날짜가 나온 건 또 없고, 이렇게 되면은 팔 일, 구 일 뭐 주말에 이제 개정안 시행이 되는 거니까 혹시 수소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나오려면은 내일이나 모레 정도는 한번 슈팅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풍국주정이나 뭐 동아화성, 아 동아화성 흐름이 괜찮았는데 제가 방송을 요날 해드렸죠? 요날인가? 예. 한 두 번 정도 언급드렸어요. 여기 상한가 종가를 지켜내면서 전고점까지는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겠다. 정확하게 전고점까지 반등이 좀 나오는 듯 했으나 다음 날부터 너무 또 급하게 밀려버렸네요. 아무튼 뭐 풍국주정 정도 지금은 뭐 자리가 뭐 괜찮아 보인다. 아, 근데 뭐 내일, 내일 모레 반등 안 나오면 뭐 정리해버려야 되겠죠. 네, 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 무료 체험방 입장해 보실 분들은 저 친추해서 카톡 주시거나 링크로 카톡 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